네, 완주를 지키기 위해서 고산시장에 왔는데 마침 와글와글 고산시장가요제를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참 반가운 우리 지역 주민들 많이 만났고요. 열렬했습니다. 우리의 고향 완주를 우리가 함께 잘 지키자는 응원이 많았었고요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클럽 1호 성장나가 못 가게 막아버리네. 아이고, 등치가 얼마나 좋은가 내가.
완주를 잘 지켜야지. 고마워. 우리 동생.
인사하는구만. 인사요.
어이구, 우리.
네, 건강하시고.
아, 그래요. 반가워.
통합 반대.
예, 고마워요. 예. 고마워요. 이렇게. 예.
안에 산불자 저수지 갔다.
아름다운 여인이니까 우리가 얼마나 이뻐. 예, 예. 이렇게 종숙 옥경이를 만나니까 내가 그냥 힘이 나. 아, 더워. 아니, 술 안 먹어요. 예.
네, 일로 와봐봐. 우리 여기
반가워요.
살 왜 이렇게 많이 빠지셨어요?
아니, 완주를 지키니까 괜찮아, 그래도. 재밌어. 우리가 열심히 지켜야지.
술을 안 마시니까
우리 친구도 그래. 우리 사진 한번 찍.